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라서 또 경매 물건 요거저거 들어와 가지고 어, <coughs> 요거저거 찍어서 네, 눈호강과 힐링타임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고요. 음, 이제 뭐 내일 모레면 또 할로윈 축제라서 할로윈 데이 한대고, 그 후 날인 월요일 십일월 일일부터는 with 코로나를 한다고 어, 뉴스에도 이제 발표가 떴더라고요. 뭐 이런저런 안 돼가지고 떠긴 했는데, 뭐 아직까지는 마스크는 계속 쓰셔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뭐 모임이 열 명까지도, 사적인 모임이 열 명까지도 가능하다는 것 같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어, 무리하진 않, 않는 선에서 어, 천천히 어, 옛날 생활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찌됐건, 예, 요거저거 예쁜 거 보면서 눈호강과 힐링하러 함께 가시죠. 네, 처음으로 보여드릴 식물은 눈주목입니다. 눈주목, 주목도 선주목, 둥근 주목, 눈주목 이렇게 있죠. 주목은 뭐 잎사귀는 다 똑같아요. 근데 그 그냥 구분하는 게 이름을 앞에 붙인 말 그대로입니다. 선주목, 서서 있다고, 주목이 뾰족하게 서 있다고 선주목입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원뿔 모양으로 나 있고요. 그다음 둥근 주목, 말 그대로 동그랗죠. 그러니까 둥근 모양이니까 둥근 주목이고, 누운 주목, 눈 주목은 예, 바닥에 누워서 자란다고 눈 주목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면 예, 관목으로 쓰는 거를 보통 눈 주목, 누운 주목 이렇게 부릅니다. 이게 하나가 만 오천 원씩 나가는 눈 주목, 네, 영사영사라고 보통 영, 영 점 사 미터, 영 점 사 미터, 그러니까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는 뜻이고요. 예, 눈주목을 식재해서 이런 관목으로 어, 경계를 내시는 거죠. 보통은 이제 관목이라 하면 회양목과 연산홍, 자산홍, 철쭉을 어, 주되게 해가지고 이제 경계선을 내잖아요. 근데 이 눈주목으로도 경계선을 많이 냅니다. 네, 관목이라 하면 키가 작은 나무를 말하고, 그다음에 교목이라 하면 키가 엄청 크고 두꺼워지는 나무를 말하는 거죠. 예, 선주목은 보통 교목에 들어가고, 예, 눈주목은 이런 식으로 관목으로 들어갈 겁니다. 네, 가격은 만 오천 원. 네, 이렇게 접사를 잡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관목의 으뜸으로 보통 들어가는 연산홍, 자산홍, 백철, 그 다음 회양목. 예, 가장 많이 쓰이는 거죠. 화단 어디를 가도, 아파트든 뭐 학교든 어디를 가봐도 회양목이 안 심어져 있는 데가 없을 정도로 항상 관목으로 가장 많이 쓰입니다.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센 녹색이었는데, 이런 식의 녹색이었는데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거무스름해지고 있고요. 아, 뭐야 이거 색깔 다 변하고 죽은 거 아니야가 아니고, 예, 어, 상록수라고 그래서 이렇게 항상 잎사귀가 다 안 떨어지고 있는 음, 나무들이라도 겨울이 되면 이렇게 어두운 색깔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요즘의 날씨에 맞는 어, 색감입니다. 네, 회양목은 다섯 주씩 묶여 있고요. 한 단에 만 원이고요. 네, 그리고 자산홍 요거는 한 단에 다섯 주씩 묶여 있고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요것도 잎사귀가 더 어두컴컴해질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붉은색의 어두컴컴해졌죠, 벌써 잎사귀들이. 예, 요거는 연산홍 빨간색 꽃이 피고요. 요것도 한 단에 다섯 주 묶여 있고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이제, 어, 회양목과 거의 쌍벽을 이루죠. 항상 어느 화단을 가보면 제일 많이 심어져 있어요. 어딜 가도 많이 심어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백철, 흰색 꽃이 피는 철쭉나무고, 네, 요것도 관목에서 많이 심어져요. 빨강만 심으면 너무 새빨개 보여서 뭐 이거저거 색깔을 섬어서, 아니, 섞어서 많이 심으시죠. 백철은 한 단에 다섯 주 팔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목 찍어봐 드렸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겹작약 태백 들어온 거 역시 여전히 있고요. 여기 써 있는 대로 가격, 예, 화분에 안 심어진 구근만 구매를 하실 때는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 예, 햇볕을 계속 보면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렇게 차광망을 덮어놨던 거고요. 걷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의 구근입니다. 네, 고구마나 뭐 다알리아처럼 이렇게 구근으로 잡혀 있는 모습이고, 하나의 사이즈가 예, 남자, 성인 남자 주먹보다는 조금 크고, 예, 요런 모양이에요. 하나가 요게 이제 다 하나씩입니다. 예, 가격은 아까 말한 대로 삼만 원. 예, 보시면은 줄기가 올라오는 눈들이 다 이렇게 빨갛게 새빨갛게 올라와 있고요. 예, 이렇게 가격은 삼만 원이고 꽃이 요렇게 핀다는 점 다시 보여드리고, 겹작약 중에 태백입니다. 태백이라는 종자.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레카야자 또 재입고 되었고요. 만 삼천 원짜리 어, 사이즈에 비해 확실히 어, 가격이 괜찮고 하신지 많이 구매를 해 가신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게 이제 하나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요런 식으로 줄기도 굉장히 많이 있는 편이에요. 둘, 넷, 여섯, 한 뭐 일곱, 여덟 줄기씩 있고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요 하나의 가격이 만 삼천 원이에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예, 이거는 나사에서 선정한 공기청정 일 위의 식물이고, 예, 이게 여러 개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풍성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아레카야자 한 화분에 만 삼천 원. 네, 실내 공기청정 효과 일 등입니다. 일 등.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또 재입고 되었고요. 요거는 일반 빨강이나 예, 러브유 분홍도 아니고 예, 색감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빨강에 약간 노랑 빛깔까지 섞여 가지고 되게 무슨 그라이다, 그라데이션처럼 뭐 퍼져 있는 색감이고요. 예, 요게 실물로 볼 때랑 또 영상으로 볼 때랑은 좀 다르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예, 잘 예쁘게 보였으면 좋겠네요. 십 센티미터 화분은 하나에 있는 가격은, 가격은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어, 투톤으로 빨강과 이런 색이 섞인 것도 있지만 요렇게 원톤으로 노랑 빛깔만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에 삼천오백 원입니다. 삼천오백 원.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다시 비춰봐 드리면 이런 식의 십 센티미터 화분에 요만한 사이즈입니다. 네, 주먹을 대봐 드리면 주먹보다, 아, 주먹하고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더 크다는 그 정도의 사이즈예요. 예, 요거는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예, 종류별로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예, 이렇게 분홍색, 그 다음에 요거 약간 주황색 빛깔 같은 또 특이한 색인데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가격 똑같습니다. 사, 오천 원. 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빨간색. 네, 요것도 똑같아요. 요것도 오천 원. 색감이 아까 말한 빨강. 네, 그 다음에 약간 오렌지 빛깔 같은 분홍. 그 다음에 연한 분홍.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다 들어있는 거고요. 가격 상관, 아, 색깔 상관없이 가격은 다 모두 동일하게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예, 저번 주 들어왔던 것보다는 살짝 조금 더 풍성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 늦봄이나 그럴 때 나오는 것보다는 확실히 약간은 허전한 모습이고, 그래도 꽃이 알록달록 예쁘게 요색조색 많이 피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피어 올라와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망울로만 돼가지고 곧 피려고 하는 꽃들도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실내 따뜻한 데 두시는 건 좋지만, 어, 해가 너무 없는 데 두시게 된다면 이 꽃망울들이 피어 오르지 않고 그냥 꺾여서 까맣게 되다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일조량이 많은 곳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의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네, 이렇게 꽃, 예쁜 꽃 다시 한번 접사 이렇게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어, 바이올렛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물건량은 많이 들어오진 않았고요. 한 사오십 개쯤 들어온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또 요거 저거 예쁜 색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하나씩 이렇게 접사를 잡아드리면 예, 눈호강과 힐링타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연한 보라색, 흰색 톤이 섞인 것도 있고 그냥 이렇게 연한 보라색도 있고요. 네, 색감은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오시면 직접 보고 예, 마음에 드시는 색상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접사를 잡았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예, 꽃 크기 하나의 크기는 그냥 엄지손가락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접사를 잡았을 뿐 굉장히 크지는 않다는 거. 네, 하나를 또 들어서 보여드리면 요 정도의 사이즈예요. 꽃망울이 어, 뭐 두 개에서 뭐 한 여섯 개 정도로 예, 사이즈 색깔별 뭐 이렇게 저렇게 있으니까 예, 물건은 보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바이올렛 가격은 한 포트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습하지 않고 따뜻한 데서 키워야 잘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접사 한 번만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레위시아. 예, 지금 어, 있는 개수로는 한 육십 개에서 팔십 개쯤 보이는 것 같고요. 예, 조금은 덜 펴 있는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요거 저거 또 예쁜 색상 있기는 하지만 예, 피어 있는 게 그리 많지는 않다는 점, 그리고 안 피어 올라와 있는 거는 저희도 무슨 색인지 모르기 때문에 확실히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레위시아를 찍으면서 말씀드리면은 예, 어, 오늘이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이잖아요. 내일 모레 시월 삼십일일 일요일, 일요일이 다섯 번째 일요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꽃시장에서는 뭐 일, 삼 주는 뭐 가동, 이, 사 주는 나동, 뭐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가동과 나동이 어, 홀짝홀짝 하면서 쉬거든요. 근데 마지막 주 가끔 한 달에, 아, 그 일 년에 한 두세 번씩 오 주가 있는 주가 있잖아요. 오 주 일요일은 모두 휴무를 합니다. 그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래요. 그러니까 가동과 나동, 그리고 뭐 절하 매장, 그 다음에 지하 매장, 그 다음에 자재점포, 저희 가게도 포함이죠. 그러니까 내일 모레 일요일 모두 닫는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괜히 오셨다가 헛걸음 하실까봐 네, 오늘과 내일 실시간 방송 때도 말씀드릴 거예요. 내일 모레 시월 삼십일일 일요일은 다섯 번째 일요일이기 때문에 가동, 나동, 절하 매장, 뭐 지하 매장, 그 다음에 저희 가게를 포함한 자재점포가 다 문을 안 연다는 거 예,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장미 베고니아의 모습. 네, 노란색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고, 어, 많은 개수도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일단 찍어봐 드릴게요. 영상 찍고 나면 아마 금방 또 노란색만 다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색감 요거저거 또 예쁜 색들 이렇게 보여드리면 네, 굉장히 독특하고 네, 각각의 매력을 네, 발산하고 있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이것도 레이시아나 뭐 바이올렛처럼 굉장히 건조하고 따뜻하고 통풍이 잘 되는 데서 키우셔야 예, 아주 잘 키우고 예쁘게 보실 수 있고요. 예, 일조량이 어느 정도 있어야 계속 꽃이 피어 오를 수 있다는 점. 그 다음 장미 베고니아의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네, 이렇게 접사 한번 다시 잡아드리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카랑코아 퀸 로즈랑 일반 카랑코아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퀸 로즈의 가격은 요거는 이천오백 원이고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오백 원. 네, 카랑코아 퀸 로즈 이천오백 원이고요. 여기 일반적인 카랑코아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예, 보편적으로 저희 가게 들어오는 것보다는 살짝 큰 꽃망울이 조금 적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천오백 원씩 나왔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일반적인 카랑코아인데, 예, 꽃망울 보시면은 확, 확연하게 꽉 들어차 있는 모습은 아니에요. 그래도 뭐 적지는 않은데, 예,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가게 일반 카랑코아가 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팔 때는 이 정도의 꽃망울이 아니고 정말 그득 들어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이 정도 들어있는 모습은 천오백 원씩 나가고 있어요. 색깔도 뭐 요거 저거 여러 가지 있고요. 이렇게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씨크라멘입니다. 색감 또 요거 저거 들어왔고요. 가격은 미니 시크라멘의 가격은 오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오천 원. 네, 아, 십오 센티미터라고 그랬나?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예, 하여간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색감을 보여드리면 요색조색, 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짜리 화분에 들어있는 모습. 네, 또 접사를 잡아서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실지 모르니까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요 정도의 크기, 손가락만한 꽃잎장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떼샷으로 보여드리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삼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예, 대국이 또 새로 입고되었습니다. 저번에 들어왔던 것보다 확실히 덜 피어있는 모습이고, 제 주먹과 비교를 해봐도 주먹보다 훨씬 작죠. 지금 예, 이제 꽃망울이 막 피어오르고 있는 거라 그때 보여드린 것처럼 꽃이 피면 이만하게 제 주먹보다도 더 큰 사이즈가 되고요. 예, 요것도 열두 개, 십이 간작이라고 그래서 열두 송이를 틀로 잡아놓은 틀작이기 때문에 가격 자체가 비싸요. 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 가게 자체가 마진을 크게 붙이진 않기 때문에 싼 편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예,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하나를 사도 제가 여지껏 보여드린 모든 가격 다 동일하고요. 열 개를 사도 모든 가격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삼천 원짜리를 하나 사도 삼천 원, 카드로 긁어도 삼천 원 똑같습니다. 그리고 삼천 원짜리 열 개를 사도 삼만 원 똑같고요. 예, 마진을 워낙 적게 남기기 때문에 어, 가격을 추가 디씨나 뭐 서비스를 요구하셔도, 어, 드리긴 힘들다는 점, 예, 누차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택배 또한 운영 안 하고 있고요. 예, 어, 직접 방문하셔서 구매만 가능한 가게라는 점 알고 계시기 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찍고, 예, 대국 삼만 오천 원이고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포인세치아, 예, 가격은 구천 원씩 나가고 있고요. 네, 색상은 빨간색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뺨 크기로 재봐 드리면 제가 한 뺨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예, 제 이 포인세치아 폭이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폭이 나온다는 거, 예, 요 정도 사이즈라는 거, 네, 여러 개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이고요. 개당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예, 옆에서 보여드리면 요 정도의 높이, 높이로 따지면 화분하고 어, 꽃까지 쳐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을 빼면 한 이십오 센티미터쯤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쪽에 이제 더 큰 사이즈는, 예, 요건 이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고요. 네, 요거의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큰 사이즈 대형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예, 요거 유색은 네, 이만 오천 원. 근데 요거 조금 더 할인해서 아마 판다는 것 같은데 그거는 내일 실시간 방송 때 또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유색 포인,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큰 대형 사이즈입니다. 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비덴샤 들어왔습니다. 예, 철에 안 맞게 굉장히, 예, 봄 계절과 약간은 날씨가 비슷해서 그런가 굉장히 화사하게, 예, 많이 펴 있고요.
네, 여름보다는 어, 뭐죠? 습한 환경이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요즘 통풍도 잘 되고 선선하니까 예, 꽃이 굉장히 많이 핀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비덴샤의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한 포트를 빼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이고, 예, 피어 있는 거 몇 송이 보이고, 여기에도 보시면 꽃망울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어요. 네. 어, 노지에서도 예, 뭐 늦가을까지는 피고 지고 반복은 할 거고요. 물론 서리가 내리거나 그러면 사그라들기야 하겠죠. 네. 꽃은 확실히 하나보다 두 개가 이쁘고, 두 개보단 열 개가 예쁘고, 열 개보단 백 개가 예쁜 것 같습니다. 비덴샤 요렇게 떼샷 한번 보여드리고, 네, 그 다음에 접사를 한번 잡아드리고, 접사를 잡아드리면 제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큽니다. 그쵸? 네, 여기는 또 벌도 와가지고 열일하고 있고요. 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일 년 어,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날 경매 물건 들어온 거 요거 저거 해서 찍어봐 드린 영상이었고요. 어, 아까 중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시월 삼십일일 일요일, 그러니까 어, 시월의 다섯 번째 주 일요일입니다. 어, 내일 모레 일요일은 가동과 나동, 꽃시장의 가동과 나동, 절화매장, 그 다음에 어, 자재점포, 저희 가게를 포함한 자재점포가 모두 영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 헛걸음 하시는 일 없기를 바랄게요. 내일 모레 일요일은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음, 매해 한 달에 한 세 번 정도에서 다섯 번 정도의 다섯 번째 일요일이 있거든요. 다섯 번째 일요일은 모두 휴무를 합니다. 알고 계시기 바래요. 예. 어, 여기까지 긴 영상 보시면서 눈호강과 힐링 많이 하셨길 바라겠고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이쪽에 동그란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가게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신 분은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내일 시월 삼십일 토요일 날 오전 여덟 시 반에서 한 오십 분쯤 해가지고 실시간 방송 시작을 한번 해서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또 수다를 떨어 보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 여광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